자 여러분, 오늘은 금머산, 금고산적 머니건 그리고 랜슬롯까지 전부 다 하향을 당한 상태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팔십 층을 깰 수 있을지 공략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출발해볼까요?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사실상 머니건은 많아봐야 딜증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우리가 코인을 이만 삼만 골드 이상 이렇게 쉽게 모을 수가 없다 보니까 아무리 많이 쳐줘도 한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supporting의 개념이 거의 없어졌어요. 위랑 아래가 동시에 같이 딜러급 신화들을 많이 뽑아줘야 된다. 그러면 그 중에서 딜러급 신화가 뭐냐? 용, 미아옹, 반박, 개구리, 랜슬롯. 보스 딜용으로는 바로 이 베인이가 굉장히 좋고요. 여기에다가 약간의 뭐 반각 정도 넣고 그냥 적당히 스턴만 넣으면서 양법사 몇 개 뽑으면 그거를 저만 그렇게 하면은 힘들고요. 위랑 아래가 그렇게 같이 해주셔야지 쉽게 팔십 층을 깰 수가 있어요. 제가 용을 육 레벨까지 찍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용을 두 개, 세 개 정도 뽑아놓고 위에도 용 한 두 마리 정도 뽑으니까 이 배속으로 해도 팔십 층까지 계속 가더라고. 그리고 지금 이후에는 돈을 째는 게 의미가 없잖아. 우리가 이만 골드를 모았다고 해도 딜증이 고작 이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코인으로 딜을 증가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 돈을 삼백 원까지만 먹으면서 신화를 하나라 더 뽑고 그 돈으로 이제 또 행운석을 많이, 예를 들면 이 영웅 팔면은 행운석을 주죠. 이렇게 돈으로 영웅 뽑아가지고 행운석 벌어서 이 전설 업그레이드 강화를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그리고 드래곤 나오면은 그냥 한 번씩 뽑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면 지금 오십 웨이브 이후에 몬스터의 체력이 굉장히 낮아졌기 때문에 랜슬로 현재 체력 퍼딜이 아니더라도 딜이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이제 드래곤 하나씩 부화하기 시작하면은 슬슬 딜이 될 거예요. 일반 모드는 그래도 그렇게 어렵진 않다. 망게임인데 아직 하냐고? 망해도 렌다보단 유저 많지. 어, 유저수 늘어난 적이 없는데 그거랑 비교하려 그래. 걔는 관짝에 이미 있었어요. 비교하지마 렌다는. 이번에 패치도 지금 혹평 오지게 받았잖아. 이 단계 패치 이러면서. 여기서도 뭐 골드 엄청나게 많이 안 불어나니까 그냥 어, 삼십나 넘으면 이전처럼 업글 좀 하시고 돈을 그냥 한 웨이브당 한 삼백 원씩 사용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뽑으면서 추가적으로 뭔가 전설을 살짝 더 뽑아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베인 좋죠. 베인 지금 성능이 보스딜 하나만큼은 확실합니다, 얘가. 그리고 이제 강화가 필수니까 강화하시고, 그럼 랜슬롯은 업글을 해야 되냐 어떠냐 하는데, 저는 랜슬은 하향을 당했어도 무난하게 좋다. 한 두세 개 뽑아가지고 업그레이드 하면은 어, 상대방이 어느 정도만 받쳐줘도 쉽게 깰 수 있기 때문에 랜슬롯은 혼자 예전에는 독보적인 S급이었다면은 지금은 어, 옆에 좀 같은 급이 많은 무난무난한 신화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나머지 뭐 딜은 그냥 다 강화하고 돈이 이제 필요가 없잖아 얘들아. 그래서 행운석을 뭐 도박하는데 더 이상 많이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강화를 많이 해야 된다. 강화빨로 가는 거기 때문에.
머니건 공증 일, 이십 할 바에는 늑대 한두 마리 뽑는 게 더 이득이다. 어, 그것도 맞는 말이네요. 돈으로 뽑아서 이런 거 쓸데없는 거는 행운석으로 교체하고 늑대를 몇 마리 더 뽑아두면은 늑대 공증이 한 삼십 퍼센트 들어가잖아요. 그런 게 오히려 훨씬 더 좋을 수가 있더라. 그래서 이제 돈은 그냥 뽑을 수 있을 정도의 이자만 보고 산적도 이제 필요 없으니까 미양 같은 거 나오면은 산적 바로바로 합쳐서 그냥 딜러로 써먹으시고 강화하시고, 그러면 지금 꽤 괜찮게 라인이 밀리고 있죠. 아, 지금 완벽하게 깨지는 못했거든요. 오늘 팔십 층 갈 때까지만 할게요. 허허, 아, 베인이다. 베인이 하나 더? 개이득이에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둘 다 한번 옮길 때마다 삼천 딜 넣기 때문에 딜이 굉장히 세집니다. 근데 <laughs> 너무 피곤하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깨지는 거 아니야 솔직히? 핵쟁이들이 많다. 패치가 이상해져가지고 다들 꼬접하느라 핵 그냥 막 쓰는 것 같은 느낌 듬 살짝. 그지? 난 그렇게 느꼈는데 애들이 다 꼬접할 거 이제 계정이 안 아까워져서 막 지르는 것 같아. 부화는요? 와, 하나 더 됐다. <laughs> 눈치 주니까 부화한다고? <laughs> 아, 내 거 눈치 주지 마, 내 새끼야. 어, 무시하지 말라고. 어이, 자식들이. 안 돼, 안 돼. <laughs> 양법사도 꽤 좋아요. 이게 위에랑 아래랑 스킬 딜러들을 많이 뽑아가지고 잡아서 가는 메타다 보니까 양법사를 supporting 쪽이 아니더라도 좀 뽑아서 해주시면은 좋고, 딜이 안 되나 이게? 베인이 많으니까 반각 신화 같은 거 좀 많이 뽑을게요. 저는 베인 세 개라서 뽑아주면 좋거든요. 아, 미양 하나 떠야 되는데 지금 떴다 떴다. 변신시키고 이제 얘까지만 부하면 될 것 같은데 라인 어느정도 잡힐만 하지 않아 이제? 아, 왜 이렇게 약하지? <laughs> 나 많이 약해졌다. 망한 이유가 아마도 베인을 너무 많이 뽑은 것 같아요. 베인이 보스 딜은 괜찮았는데 두 마리 세 마리 넣을 정도는 아니더라. 동물원이냐고? 요즘 동물원 메타 괜찮아요. 동물원 무시하시나요? 호랑이가 지금 변신을 못해. 반바로. 반바다. 아, 진짜. 원래 신화 뽑을 때 영웅 사라지면서 신화 등장하지 않았나? 원래 이랬나? 지우고 나서 뽑아야 돼가지고 너무 불편해요 지금. 이거 패치 좀 해줘요 얼른. 용이 좀 많으니까 잠복을 좀 잘 잤죠? 그리고 패치 이후에 콜디가 약간 좀 좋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이렇게 콜디를 사열했다가 두기만 하면은 좀 안정적으로 팔십 날을 갈 수 있다. 설명하다가 또 방심했네. 아, 미친! 안 돼! 팔십 층 다시 갈게. 아이고, 왜 팔십 층을 못 가지? 용 부활을 안 했다고? 용 부활할 만큼 했어. 그때 그래도 랜슬롯 하나 정도는 있었다. 아, 가면 돼, 가면 돼. 사실 아까 이 배속 해가지고 죽은 것도 없잖아 있어요. 제가 일 배속 계속 돌리다가 막판에 방심해가지고 좀 딜적인 여유가 있더라고 게임이. 근데 이게 일 배속 했으면은 쉬웠을 듯. 지금 랜슬롯이요? мя옹. 어, 랜슬롯. 이 상태 아까랑 느낌 비슷합니다. 어, 반바의 랜슬롯 됐습니다. 개구리 긁어보자고? 요로로. 오, 개구리 한 번만 부화되면은 쉽게 클리어할 수 있죠.
오늘의 결론, 아직도 랜슬롯은 좋다.